요즘처럼 더운 날엔 에어컨 없이는 정말 살기 힘들죠. 그런데 에어컨을 켜면 전기요금이 무섭고 안 켜면 더워서 고생이고. 그래서 오늘은 아주 쉽게 따라하실 수 있는 전기요금도 아끼고 건강도 지키는 에어컨 사용법 10가지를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에어컨은 껐다 켰다 하지 말고 약하게 계속 켜두세요. 처음 에어컨을 켤 때는 전기를 많이 써요. 그래서 자꾸 껐다 켰다 하면 전기를 더 많이 쓰게 됩니다. 차라리 약풍이나 절전 모드로 계속 켜두는 게 전기요금도 덜 나오고 실내 온도도 더 일정하게 유지돼요. 특히 하루에 에어컨을 몇 시간 이상 오래 틀어야 하는 날은 이 방법이 훨씬 효율적이에요. 두 번째, 제습 기능은 냉방이랑 전기 사용량이 거의 비슷해요. 많은 분들이 제습이 냉방보다 전기를 덜 먹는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아요. 제습도 공기를 차갑게 만들고 습기를 없애는 과정이 들어가다 보니까 전기 사용량이 냉방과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무조건 제습이 더 싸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세 번째, 제습 기능은 이렇게 쓰는 게 좋아요. 처음에는 냉방 모드로 방을 빠르게 시원하게 만들어 놓으세요. 그 다음에 방이 충분히 시원해졌다고 느껴질 때 제습 모드로 바꾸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내 온도가 갑자기 내려가지 않고 쾌적하게 유지돼요. 특히 밤에 잘 때나 비 오는 날 습기가 많을 때는 제습 모드가 아주 좋아요. 눅눅한 느낌이 사라지고 잠도 더 잘 오거든요. 네 번째, 에어컨 바람은 꼭 천장 쪽으로 보내세요. 찬 바람이 몸에 직접 닿으면 무릎도 시리고 어깨도 뻐근하고 감기 걸리기 쉬워요. 그래서 바람 방향은 위쪽 천장 쪽으로 해주는 게 좋아요. 그러면 공기가 위에서 천천히 내려오면서 방 전체가 골고루 시원해져요. 리모컨에 바람 방향 조절 버튼이 있으니까 한번 눌러보시고 조절해보세요. 다섯 번째, 에어컨 앞에 장애물을 두지 마세요. 가끔 보면 에어컨 앞에 소파나 장식장 같은 게 놓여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바람이 막혀서 방 전체로 잘 퍼지지 않아요. 그렇게 되면 방은 덜 시원하고 에어컨은 세게 틀어야 하니까 전기요금만 더 나오게 됩니다. 에어컨 앞은 최대한 뻥 뚫리게 정리해주세요. 여섯 번째, 설치된 위치에 따라 바람 방향도 바꿔주세요. 에어컨이 높은 데 설치되어 있으면 바람을 천장 쪽으로 보내야 하고요. 낮은 데 있으면 살짝 위로 향하게 조절해주세요. 그리고 바람이 벽이나 커튼에 막히지 않게 방향도 잘 조절해 주셔야 해요. 이렇게 하면 바람이 실내 전체로 잘 퍼집니다. 일곱 번째, 오토 버튼을 활용해 보세요. 요즘 나오는 에어컨에는 자동 조절 기능이 있어요. 리모컨에 오토라고 적혀 있을 거예요.
또는 AI 스마트 에코 절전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걸 누르면 에어컨이 스스로 온도와 바람 세기를 조절해서 너무 춥지도 않고 전기요금도 아끼게 해줘요. 너무 복잡한 조작 없이도 쾌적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어서 아주 편리해요. AUTO 버튼 꼭꼭 기억해주세요. 여덟 번째, 햇빛이 강한 시간에는 커튼을 꼭 쳐주세요. 특히 오후 2시에서 5시 사이에는 햇빛이 가장 뜨거워요. 이때 창문으로 들어오는 햇볕을 막아주는 것만으로도 실내 온도가 훨씬 내려가요. 얇은 흰색이나 은색 커튼이 효과가 좋아요. 무겁고 두꺼운 커튼이 아니라도 괜찮아요. 커튼만 잘 쳐도 에어컨이 훨씬 덜 돌아갑니다. 아홉 번째, 선풍기를 같이 사용하세요. 에어컨만 켜는 것보다 선풍기를 같이 틀면 시원한 공기를 골고루 퍼뜨릴 수 있어요. 특히 에어컨 바람이 위로 올라가서 머물러 있을 때 선풍기가 그 공기를 아래로 내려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면 실내 전체가 더 빨리 시원해지고 에어컨도 덜 돌아가니까 전기요금도 줄어들어요. 열 번째, 에어컨 필터는 2주에 한 번 청소해주세요. 에어컨 필터에 먼지가 쌓이면 냉방 성능이 떨어져요. 그리고 안 좋은 냄새도 날 수 있어요. 특히 곰팡이 냄새는 건강에도 안 좋아요. 그래서 2주에 한 번은 에어컨 앞 덮개를 열고 필터를 꺼내서 물로 깨끗이 씻어주세요. 잘 말린 다음 다시 끼우면 됩니다. 아주 간단해요. 자, 지금까지 에어컨을 건강하고 알뜰하게 사용하는 10가지 방법을 말씀드렸어요. 에어컨은 약하게 계속 켜두기, 제습은 냉방과 전기 사용량이 비슷하다는 것 기억하기, 시원해진 뒤에는 제습 모드로 전환하기, 바람은 위쪽 천장 방향으로 보내기, 에어컨 앞에 물건 두지 않기, 바람 방향은 설치 높이에 맞게 조절하기, AUTO 버튼 활용하기, 뜨거운 시간대엔 창문 햇빛 가리기, 선풍기를 함께 쓰기, 필터는 2주에 한 번 청소하기. 이렇게만 해도 여름을 훨씬 시원하고 편하게 보낼 수 있어요. 전기요금도 줄고 건강도 덜 지치고요. 오늘 알려드린 내용 실천해보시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앞으로도 꼭 필요한 생활 정보 계속 알려드릴게요. 건강한 여름 보내세요.